기혼 후 40대 남성이라면 삶에서의 우선순위는 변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녀, 아내, 일에 대해서 많은 시간들을 써야 하고 20대 때처럼 매일 체육관에서 2-3시간 동안 운동에 시간을 투자할 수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체육관에 가서 빠르게 운동해야 하는 날이 많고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워밍업 없이 해야 할 경우 운동량을 채우기 위해 서둘러서 운동을 하는 경우에는 부상을 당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40대가 된다면 20대 때처럼 미친 듯이 길게 운동할 필요가 없습니다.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운동을 하고 있다면 더 짧은 시간 동안 운동을 하더라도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때때로는 운동 시간을 줄임으로써 실제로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중년 남성을 위한 근육 성장에 가장 좋은 세 가지 운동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세 가지 운동은 두 가지의 가장 좋은 효과를 나타냅니다. 첫 번째로는 최대한 효율적인 운동을 할수 있는 운동이라서 복합적으로 주동근과 보조근 모든 부분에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둘째로 이세 가지 운동은 균형 잡힌 바디라인을 만들 수 있고 체력을 기르는데 좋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를 위해 상체의 모든 푸시 근육을 겨냥하는 다중관절 푸시 운동과 상체의 모든 당기는 근육을 겨냥하는 다중 관절 당기는 운동, 그리고 하체 전체를 겨냥하는 다중 관절 다리 운동을 선택하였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낮은 각도 벤치 프레스입니다. 평 벤치에서 살짝 더 높은 각도 벤치 프레스를 생각하면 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벤치 프레스 또는 여러 각도 벤치 프레스를 포함한 훈련 루틴은 전반적인 흉부 발달을 자극하는데 충분하다고 얘기합니다. 벤치 프레스 일의 최대 중량으로 운동을 했을 경우 가슴 크기와 힘을 지속적으로 키우는데 좋다. 하고 연구 결과는 알려줍니다. 즉, 벤치프레스 중량을 높일수록 가슴 의 볼륨은 커지게 되고 상체 전반적으로 근육이 발달하게 됩니다. 낮은 각도 인클라인 벤치를 푸시 운동 중에 대표적인 운동으로 선택한 이유는 다양한 각도 벤치프레스 동작 중에서 가슴 의 상부 근육과 삼두근 을 최대 활성화에 매우 좋은 운동이기 때문입니다. 인클라인 벤치프레스는 상반신의 모든 근섬유를 효과적으로 타겟팅하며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존의 45도 경사각보다 낮은 각도에서 벤치 벤치 중량을 더들수 있다고 연구 결과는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낮은 각도 인클라인 벤치를 실행하는 방법은 각도 조절이 가능한 벤치를 4개 놓고 벤치의 각도를 살짝만 높여줍니다. 대부분의 벤치는 15도 각도 내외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안정된 어깨 위치를 만들기 위해 등을 살짝 아치로 만들고 어깨를 아래쪽으로 안정화시키는 운동을 진행합니다. 이러한 설정은 벤치프레스에 도움이 되며 평평한 벤치프레스보다 더 많은 작은 근육들이 도움을 주면서 더 많은 중량을 올릴 수 있습니다. 있도록 합니다. 고중량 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상반신을 벤치에 단단히 고정한 후 엉덩이가 움직이지 않게 벤치에 밀착을 시켜줍니다. 발바닥 또한 지면을 밀어내듯이 단단하게 고정한 후에 운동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두번째 운동은 펜들레이 로우입니다. 이 복합관절 운동은 상반신의 모든 당기는 근육을 타겟팅하며 상체 전면과 척추 쪽에도 좋은 효과를 나타냅니다. 반동이 없는 상태에서 운동을 시작하여 모든 반복마다 큰 움직임 없이 운동을 진행하므로 부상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이 운동은 바벨 로우와 패드를 대고 하는 로우 사이에서 나온 운동으로 팔이 어깨보다 더 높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펜들레이 로우를 수행할 때더큰 자극이 상체 후면에 발생합니다. 또한 이 운동은 승모근, 등 중앙, 광배근, 어깨 후면, 이두근 같은 부위를 타겟팅하며 등을 더 두껍게 만들어줍니다. 펜들레이 로우는 어깨 너비 정도로 발을 벌리고 바벨을 앞발을 약간 앞에 두고 척추를 거의 바닥에 평행하게 위치시킵니다. 그런 다음 어깨너비 정도로 양손으로 발을 잡아 손에서 빠지지 않게 단단히 발을 잡아줍니다. 운동 중에는 척추를 최대한 기립하고 단단하게 유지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또한 어깨 후면을 고정하고 수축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EMG의 연구결과에 따르면 견갑골을 고정시킨 상태로 운동을 진행하면 훨씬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 다음 팔을 몸쪽으로 당기는 듯이 하며, 상반신은 움직임이 없는 자세를 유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요추가 절대 말리지 않도록 복압을 유지한 상태로 반동을 주지 않고 바벨은 배꼽이 아닌 명치에 닿도록 올려주고 팔은 광배근에 너무 붙지 않도록 살짝 벌려준 상태로 당겨주시고 내린 뒤에는 자세를 다시 가다듬고 동작을 계속 반복하면 됩니다. 주의할 점은 컨트롤이 가능한 중량을 다루는데 중점을 두는 것입니다. 각 동작에 대해 3초 정도의 속도로 8회에서 10회 정도로 운동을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운동은 흔한 횟수 중에 하나는 바벨로우처럼 펜들레이로우를 너무 무겁게 운동하는 것입니다. 펜들레이로우는 고중량을 다룰 수 있는 운동인데 왜 가볍게 횟수를 채우냐고 질문하실 수 있지만 펜들레이로우는 전신 운동이라기보다는 척추와 등을 발달시키는 운동입니다. 너무 무리한 중량을 하게 되면 자세가 흐트러지게 되고 반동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부상의 위험도가 높아지는 운동입니다. 권장하는 무게는 몸무게의 60에서 80%에 해당하는 무게로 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본인은 몸무게가 80kg라면. 50kg에서 70kg 사이의 중량으로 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세 번째 운동은 바벨 백 스쿼트입니다. 크고 단단한 다리를 원한다면 어떤 형태의 스쿼트라도 해야 합니다. 바벨, 케틀벨 또는 머신으로 스쿼트를 해야 다리의 근육을 얻을 수 있습니다. 스쿼트의 가장 좋은 점은 다양한 변형이 많기 때문에 본인에게 맞는 여러 가지 운동을 찾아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좋은 것은 올드 패션 바벨 백 스쿼트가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백 스쿼트 운동 시에는 통증을 느끼기 바로 직전까지 가능한한 풀 스쿼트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체 근육 가동 범위를 늘리고 싶다면 운동 전에 아킬레스건을 스트레칭해 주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더 낮게 스쿼트 하려면 발뒤꿈치 쪽에 작은 판을 놓거나 시중에서 파는 뒤꿈치를 살짝 들수 있는 판을 두고 운동을 해 보시면 됩니다. 형태의 차이로 인해 일부 사람들은 더 안정적인 자세로 스쿼트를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얘기한 세 가지 운동 바로 40대 남성을 위한 근육 성장을 위한 꼭 필요한 운동 세 가지입니다. 기억해야 할 것은 나이가 무엇이든 동일한 원칙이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꾸준히 부하를 증가시키면 어떤 근육이든 성장할 것이며 장기적으로 안전하고 부상 없이 훈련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효과가 좋은 운동들로 안전하게 운동하면서 다른 측면에서도 균형 잡힌 삶을 유지하는 데 중점을 둬야 합니다. 운동과 더불어 수면, 그리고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고 탄수화물과 지방도 일정 부분 섭취하면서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